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한국지노 조절계의 PID 조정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제 일 번. 큰 진동을 작게 만들자. 조정 방법 일. P값을 작게 설정한다. 온도값이 크게 흔들리고 있는 경우 P값을 작게 하는 것이 한 가지 방법입니다. P값을 작게 설정해야만 하는지의 판단은 조절계의 출력을 보고 결정하면 됩니다. 현재 목표값, 즉 에스브이로 설정한 육백 도를 넘어서 온도가 상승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출력값이 느리게 내려가는 것이 보이십니까? 이대로라면 좀처럼 온도가 내려가지 않겠죠? 출력을 천천히 줄이는 것으로 인해 발생하는 온도의 큰 진동은 P값을 작게 설정하면 출력 동작을 빠르게 하여 개선할 수 있습니다. 그럼 P값을 작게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전의 P값을 이분의 일로 줄여서 설정하면 P값을 줄이기 전에 출력값보다 빨리 내려가므로 온도의 진동폭이 작아집니다. 진동폭이 약 십 도 정도 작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후에 P값을 더 작게 설정했더니 종전보다도 온도의 진동폭이 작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P값을 줄여 최종적인 온도의 진동폭은 십 도씨 이하로 표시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P값을 더 작게 설정한다고 해도 진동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. 주기가 빨라짐 진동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남아서 진동폭이 오히려 커지는 경우도 있으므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PID 조정 방법 일을 요약 정리합니다. P값을 작게 설정하여 큰 진동을 작게 만들 수 있습니다. P값을 줄이는 것으로 출력이 빨리 줄어들어 진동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. 단, P값을 과하게 줄이면 진동 주기가 빨라지거나 진폭이 커지거나 진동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에 주의해 주십시오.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